짜이 형이 경찰하고 마주친 거. 어, 잠깐만. 실례합니다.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신분증 좀 제시해 주십시오. 응? 신분증 안 갖고 왔는데요? 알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형 거를 얘기해야 되는데 칠삼공땡공땡 이렇게 자기께 나온 거예요. 이렇게 기소 중지 이렇게 뜬 거예요. 팔짱을 딱 낍니다. 짜이짜이 랭짜이님은 현재 폭력 가중처벌법에 관한 법률 위반의 혐의로 현재 기소 중지 상태이므로 긴급 체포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어쩌고저쩌고 올 게 온 거지요. 그렇게 해갖고 불심 검문에 딱 걸렸습니다. 진아가 오빠 이제 어떻게 하지? 진아야, 언젠가는 벌어질 일이었다. 오빠 나 겁나, 나 떨려. 오빠 나 어떡해. 어허, 아가 걱정하지 말고 뭐 어쩌겠냐. 일본 누나한테 연락해서 뭐 좀 도와달라 그래야지. 변호사라도 사고 괜찮아, 잘 될 거야. 대화를 오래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지하철역 밖으로 나가니까 경찰 닭장차가 딱 서 있는 거예요. 신설동 파출소로 갑니다. 파출소 들어가니까 지금은 지구대, 옛날엔 파출소. 실감이 나는 거예요. 경찰서로 옮기면서 이제 수갑을 찹니다. 동대문 경찰서에서 한 시간 머물다가 담당 관할 용산경찰서로 갑니다. 이관을 시킨 거죠. 앉으세요. 짜이씨, 이게 뭐예요? 아니, 아실 만한 분이 일이 이렇게 여기까지 이 지경이 됐으면 빨빨 수습을 하고 합의를 보고 와갖고 벌을 받든지 이랬어야지. 외국 떠돌아다니다 도피하다 지명갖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때요 제가 한국 들어올 상황이 아니라서요. 인제서야 우리 랭짜이 씨가 왔으니까 이 개요서부터 끝까지 마무리까지 사건이 완전 정리가 돼갖고 검찰로 올릴 수가 있겠네. 조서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이름, 생년월일. 랭짜이는 이천 몇 년 이런 사건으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경찰관이 몇 시간 동안 계속 질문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진아가 옵니다. 경찰서 안에는 들어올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경찰관님. 어, 누구세요? 저 이 랭짜이 씨하고 같이 사는 사람이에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조서 꾸미는 중이니까. 네 선생님, 저기 앉아서 기다려도 될까요? 마카오에서 그 술집에 애들 데리고 가는 게 인신매매로 엮였다 그랬잖아요. 너무 쪽팔리고 그래서 진아 얼굴도 못 쳐다봤어. 조사는 끝이 나고 이제 진아가 형사를 모시고 밖으로 나갑니다. 진아랑 형사랑 나간 지 한 시간 정도 됐어요. 꼬맹이가 뭐라 그런 거야. 나가서 담당 형사가 짜이형을 부릅니다. 어이, 짜이씨 이리 와봐요. 그러면서 형사가 저쪽 주차장으로 짜이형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담배 하나를 줍니다. 하나 피워요. 어, 네, 감사합니다. 이제 수갑 차고 있으면서 담배 피우는 게 이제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짜이씨, 여자친구를 잘 뒀어요. 예? 무슨 말씀이세요? 진아 씨가 랭짜이 씨 꺼내려고 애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 다른 얘기한 건 아니고 변호사 사겠다고 변호사 때문에 왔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형사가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짜이 씨, 아, 나랑 약속 하나 합시다. 예?
무슨 약속을요? 짜이씨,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무덤까지 갖고 가야 돼요. 알겠어요? 예, 말씀하십시오. 무덤까지 갖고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어디 가서 발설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뭐 안 할게요. 아무튼 형사가 시키는 대로 무덤까지 갖고 가기로 약속을 했는데 무덤까지 갖고 간다 그래갖고 글에는 안 썼어. 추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조사가 끝나고 유치장으로 들어갔어요. 짜이씨, 그 뒤에 담요 있으니까 그거 덮고 자요. 군용 담요 모포가 이제 쌓여있고 담요 몇 장 들고 와갖고 바닥에 깔고 하나는 덮고 그러는데 짜증이 열나나는 거야. 거기 누워있으니까 자유를 구속당하는 느낌. 난 안 겪어봤지만 아, 돌아버리지. 시간이 좀 흘렀어요. 짜이씨 일로 나와봐요. 예? 아, 나오시라고요. 형사가 어떻게 해서 도움을 줬는지 모르겠지만 이날 저녁 경찰서를 무사히 나오게 됩니다. 형사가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의 선물, 불구속 수사. 그 다음에 이제 검사 기소해갖고 올라갔는데 검사가 징역형을 안 때리고 직권으로 벌금형을 때려갖고 벌금을 얼마 받을지는 모르는 거예요. 재판 결과가 나와야 알 수 있대요. 그 몇 시간 경찰서 유치장에 있다 밖에 나오니까 너무 홀가분한 거예요. 밖에 나갔더니 진아가 두부를 사들고 요러고 있는 거야. 오빠, 어, 이제 됐어. 이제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진아야, 어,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오빠 마음이 편안해. 오빠, 나도 그래. 근데 오빠 이렇게 어떻게 생각해보면 오늘 용산 가다가 오빠가 검문에 걸린 게 너무 잘된 일 같아. 어머, 오빠, 아우. 오빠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아, 진아야, 오빠 기분 오늘 너무 좋거든. 어디 회나 한 사발 어때? 한 잔 빨아야지. 옛날에는 불안했는데 이제 기소중지가 풀리니까 진정한 자유의 몸인 거야. 십 년 만에 반나절 만에 뽕 나올 줄 누가 알았겠어. 진아야, 가자 노량진. 용산에서 노량진을 건너와갖고 회를 그냥 다금바리는 아니고 도다리서부터 착착착 썰어갖고 배 터지게 회를 먹습니다. 이제 벌금만 내면 되는 거예요. 며칠 있다가 누나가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짜이 새끼 이거 이거 그냥 아주 우리 애기 진아 잘 만나갖고 그냥 어? 이 새끼 홀가분하겠어. 아니 누나 뭐 다 그런 거지. 이 새끼야. 그러니까 앞으로 나쁜 짓 하지 말고 살아. 알겠어요 누나. 여기까지. 이번에 누나가 변호사를 사준 거야. 이제 누나가 한국으로 오면서 본격적인 생활바카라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운이 다 썼나 봐. 그동안 누나 게임 성적을 보면 패도 있기는 했는데 승이 많았거든. 근데 이번에는 이기는 걸 볼 수가 없는 거야. 한 달 내내 집니다. 생활바카라 생활도박인데 줄기에서 곶감만 시드만 계속 빼먹고 마는 거야. 누나가 갖고 온 돈이 살벌해. 일본에서 가게 팔았고 전재산 거의 다 들고 왔으니까. 생활바카라 하면서 살겠다. 내 남편의 바카라 복수 여기서 하겠다. 이러고 맘먹고 왔는데 그 돈이 정말 큰 돈인데 한 달 만에 오링이 납니다. 누나가 다시 일본으로 들어가야 돼. 왜? 시드를 만들기 위해서 누나도 일본에서 이제 일을 해야 돼. 누나 옆에서 병정 서는 게 짜이형의 일이었는데 누나가 오링이 되니까 이제 삽된 거지요. 하, 씨부레 이거 어떡하지? 한 달 오십씩 월세 내고 사는데 이십 년 전 오십인데 지금 같으면 몇백이지. 아, 이걸 내고 살 수는 없잖아요. 누나가 게임에 지고 오링되고 들어가니까 상황이 갑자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누나도 오링돼서 머리가 아팠겠지만 짜이 형 역시 누나가 오링되니까 끈 떨어진 연이 된 거지요. 불행은 어깨동무를 하고 옵니다. 법원에서 벌금 통지서가 날라오는데 천삼백만 원이 날라옵니다. 벌금이 천삼백이야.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 지금으로 치면 한 오천 돈 되겠지요. 벌금이 나올 거면 누나 오링되기 전에나 나오지. 지금 누나가 어떻게라도 해줬을 텐데 벌금 안 내도 또 잡혀갑니다. 그래서 벌금만큼 하루 일당 까면서 노역을 살아야 돼요. 진아야, 이 어떡하냐 이제 또 대책이 없어졌다. 오빠, 그러면 일단 보증금 빼서 벌금을 내자. 그리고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 야, 집 빠지면 임마 누나한테 돈 보내줘야지. 이게 누나 돈이지 우리 돈이냐? 아유 오빠, 어, 형님께서 오빠 그 벌금 내느라고 썼다 그러면 별말 안 하실 거야. 아주 이 진아 어린 게 그냥 대바라져갖고 머리가 빵빵 돌아가지요. 어, 꼬맹이가. 십오 일 남았습니다. 십오 일. 집 내놨는데 월세가 비싸니까 집도 안 나가. 납기 다가오면서 점점 마음이 급해져. 진아야, 이렇게 하자. 오빠가 일단 마카오로 쬐게. 네가 집 뺀 다음에 마카오로 들어와라. 아, 그래? 오빠? 알겠어요. 이제 납부기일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니까 출국 금지 될까봐 시간이 없는 거예요. 여권 재발급 받고 그냥 째버립니다. 짜이형이 마카오에 들어가고 열흘 있다가 진아 누나가 정리를 해서 들어옵니다. 일단 마카오로 쬐잖아. 들어왔을 때 내면 되니까, 벌금형이니까. 다시 마카오의 생활이 시작이 됩니다. 그 보증금으로 마카오에서 일당조를 하기 시작해요. 일당조가 뭐냐? 생바의 또 다른 단어 일당조. 돈 따면 아, 당연히 그걸로 벌금 쫙 내면 되고, 이제 생활바카라를 시작을 했어요. 아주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승을 합니다. 오만 불 시드로 하루 천 원 먹기, 천 원. 하루 천 불이면 한 달이면 삼만 불이에요. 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때 환율이 백이십 원, 백삼십 원 이랬을 때예요. 찌질이 짬바리 마냥 이백 원, 이백 원, 이백 원, 이백 원을 다섯 번을 먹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을 딱 이기면 그날은 게임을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달 이상 승을 쭉 이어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생활바카라로 제가 해봤잖아요. 생바를. 삼만 페소로 그냥 생활바카라 살아남기. 돈 안 모여. 왜? 먹고 써야 되니까. 천불이면 삼만 불이 모여야 되는데 월세 내야지요. 전기세 내야지. 수도세 내야지. 밥 먹어야지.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어디 가고 월급쟁이 하는 것보다 못한 거야. 시간은 많지만 바카라 할 때 피가 마르거든. 그거에 대한 대가치고는 너무 작아. 어떻게 해야 돼? 빠따를 올려야지요. 천 원 먹기에서 뭐 이천 원 먹기를 해야 되잖아. 근데 또다시 이제 오링됐을 때 그 서글픔, 아픔, 절망감 이런 걸 느끼고 싶지 않았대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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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지고 나면 대책이 없었답니다. 이렇게 지내는 동안 이제 마카오 교민들을 다시 만나게 돼. 새로운 교민도 만나고 교회도 가고 뭐 어디도 가고 또 옛날에 경희 누나가 있었던 그 술집 마담들 이런 사람들 다 만나게 돼요. 이제 이제 마카오 생활의 안정을 찾아갑니다. 그때 타기사라는 분을 만나게 됩니다. 타기사. 게임을 하면 계속 본 사람이 보고 말 걸고 담배 하나 같이 피고 차 한잔 마시고 그러면 친해진단 말이에요. 타기사라는 분은 마카오에서 에이전트를 하시는 사람이었대요. 근데 에이전트가 게임도 합니다. 게임하는 걸 보고 있으니까 나는 하루에 이백 원씩 다섯 번 먹기 천 불 먹기인데, 야, 이 타기사님은 빠따가 시원시원합니다. 그냥 타기사하고 계속 게임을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인사하고 그러니까 신분이 쌓이게 됩니다. 짜이 형이 물어봅니다. 아니 타기사님 돈도 많으시고 게임도 정말 기빨나게 하시는데 왜 에이전트는 하시는 거예요? 그냥 전업 gambler를 하시지. 짜이야, 게임이야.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데 이 에이전트의 세계는 무조건 돈을 버는 거야. 손님이 잃을 때도 내가 돈을 벌고 손님이 딸 때도 돈을 벌어서 이거는 메이드 된 거고 바카라는 까봐야 아는 거고. 이사님, 사람 비유 맞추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렵잖아요. 특히나 도박하는 사람들 비유 맞추는 게 어렵잖아요. 그거야. 그런데 돈 벌려면 어쩔 수 없지 않겠어? 맞지요? 타기사님 말이 맞아요. 짜이, 자네도 에이전트를 한번 해봐. 전문적으로 하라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생바해서 게임하다가 짜이를 좋아하는 사람도 생길 것이고 짜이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도 생길 것이고 그럼 롤링도 돌려줄 것이고 환전도 하고 그럼 좋잖아. 부업으로 슬슬 한번 해봐. 에이, 제가요? 제가 뭘 한다고요? 에이, 저는 에이전트 아는 게 없어요. 어허, 이 친구 지금 게임 경력이 몇 년인데 자네 게임할 때 옆에서 수발 들고 그 뭐 중국 애들이랑 한국 그 에이전트들 마카오고 어, 필리핀이고 다 에이전트들 봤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처럼 하면 되는 거야. 담배 꺼내면 불 붙여주면 되고 재떨 떨라 그러면 재떨이 갖다 주면 되고 목이 칼칼하다 싶으면 음료수 갖다 주고 배고픈 기색이 있으면 밥 시켜주고. 못해? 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돈을 어떻게 벌어요? 손님이 있으면 브이아이피 가갖고 칩 한 번만 바꾸면 돼. 손님들이 롤링이라 그러면 불편해하거든. 설명을 쉽게 해. 요 칩이 롤링 칩이에요. 요 칩이 현금 칩이야. 근데 요 칩 그냥 제가 한 번만 바꿀게요. 그러면은 이걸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비행기표도 끊어주고 사우나도 가고 마사지도 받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요게 제 유일한 수입원입니다. 귀찮아하지 마시고 칩 한 번만 색깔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해갖고 이제 타기사가 계좌 만드는 거와 호텔 바우처 끊는 법 뭐 이런 거 다 이제 알려주는 대신에 타기사가 있고 밑에 하부 조직으로 짜이형이 들어간 거니까 자기가 버는 거에 몇 프로를 상납하는 이런 피라미드 구조인 거예요. 에이전트를 시작했는데 손님이 있어야 씨부랭 에이전트를 하지 롤링을 뭐 내가 돌리나? 몇 번 이제 카지노에서 한국 사람 만나갖고 이렇게 말을, 아 사장님, 에이! 뭐, 아예 안 해요. 뭘 했는데 안 해요래. 이렇게 외국에서 한국 사람들끼리 만나면 거부감을 느껴요. 짜이 형이 이렇게 등치도 있고 그러니까 들어가니까 어려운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사기꾼 보듯이 보고 어떤 사람은 아이 씨발 재수없게 아이, 가, 꺼져! 자존감이 무너지는 순간이 자주 와요. 늘 옵니다. 짜영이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생각을 해요. 내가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자존심이 아무리 상해도 먹고 살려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 영업 방법을 바꿔볼까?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니까 필드 영업은 안 될 것 같다. 손님이 나를 찾는 방법으로 바꿔보자. 머리가 비상해. 빵빵 돌아가. 손님이 나를 찾는다. 그럼 어떨 때 나를 찾을까? 어떤 방법이 있지? 그래, 중국어를 내가 잘하잖아. 일단 한국 사람이 게임하는 게 보여. 그러면 그 테이블에 가서 쓱 앉아. 그러면서 배팅을 같이 하는 거야. 그러면 small bet, small bet, small bet 조금 조금 minimum bet만 하다가 딜러랑 농담을 하는 거야. 광동어, 영어. 야, 딜러야, 너 오늘 왜 이렇게 이뻐? 중국어로 하는 거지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딜러가 아, 뭔 소리야. 아, 볼이 빨개지면서 막 씩 웃으면서 행동이 달라지고 부드러워집니다. 웃으면서 게임을 해요. 그러면 열 명 중에 한 두어 명이 말을 먼저 붙여. 어, 선생님 게임 하시는데 중국어도 잘하시는데 여기서 상주하시면서 생활바카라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이렇게 말을 손님이 먼저 걸면 백 퍼센트래요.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아도 되고 어 뭐 괜찮아. 그렇게 해갖고 친해지니까 손님들 아 나 저도 여기서 게임 하는데 위에 가서 할 때가 승률이 더 좋아요. 어 위에 어디요? 여기 미니멈 오백 불이잖아요. 요 위에는 천 불밖에 안 해요. 천 불 갖다 롤링하면 되고 저쪽에 미니멈 오백 불짜리도 있어요. 아 여러 군데 가보셔야지요. 그래갖고 롤링을 했는데 손님도 이기고 롤링피도 나오고 어 재미가 있네. 돈이 조금씩 조금씩 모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손님이 이제 매일 있는 건 아니니까 손님이 없을 땐 또 다시 생바의 길에 접어듭니다. 그렇게 이제 몇 달을 지내고 하니까 생활이 활짝 피는 거예요. 진아한테 어 진아야 어 샤넬백 하나 보러 가자. 샤넬백. 루이비통, 아이 샤넬 써 샤넬, 어우 스멜 샤넬 채널 채널 하나 사러 가자. 어, 명품도 하나씩 이제 사주고 핸드폰도 마카오에서 제일 비싼 걸로 가지게 되고 이렇게 이제 마카오에서 편안하게 지내던 어느 날 일본의 누나하고 통화가 하게 됩니다. 짜이 요새 마카오에서 뭐해 이 새끼 이거, 어? 그 벌금도 안 내고 이 새끼 누나 돈 갖다가 들고 째갖고 마카오에서 뭐하고 자빠졌어? 아니 뭐 누나 그냥 뭐 그 벌금 한국 가면 갚을 거야. 그 게임도 하고 그 에이전트 뭐? 에이전트 하고 있다고. 뭘 똑바로 얘기해 이제. 에이전트. 네 누님 에이전트 일 하고 있습니다. 뭐? 파! 뭐? 야 이 새끼야 네가 에이전트를 한다고? 난 비유 맞히는 게 쉬운 줄 알아 이 새끼야. 네가 무슨 누나 그냥 하고 있어 열심히. 짜이 손님은 있어? 에이 굵은 손님은 없고. 하하 그래. 내 동생이 또 에이전트 시작한다는데 누나가 코 한번 뚫어줘야 되겠네. 기다려 이 새끼야. 바로 날라옵니다. 일본에서. 참 누나도 환자예요. 누나 게임을 했는데 단 한 번도 이기질 못합니다. 그 후로도 몇 번 누나가 마카오에 와서 짜이형 롤링 돌려줬는데 아 안 돼. 이제 젖은 거야. 옛날에 그 촉 좋던 누나는 어디로 가고 나이도 중년으로 접어들고 촉도 안 되고 손도 쩔고 그래서 졸졸졸졸 시냇물 아스팔트에 얼음물 녹아 죽는 게임밖에 못하는 거예요.
올리면 조금, 죽으면 많이. 올 때마다 몇 천만 원씩 걸고 일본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일 년이 지납니다. 돈이 아무리 많고 돈 버는 재주가 있는 누나여도 도박에 장사가 없습니다. 이제 누나도 전 재산을 다 탕진을 합니다. 어느 날입니다. 막내야, 누나랑 같이 바람이나 쐬러 가자. 그래 누나, 알겠어요. 이 누나의 얼굴이 밝지가 않아. 이 누나하고 이제 차를 끌고 꼴로 안에 있는 학사비치로 갑니다. 검은 모래 비치로. 바닷바람 선선하지, 파도 철썩거리지. 바다에서 이제 둘이 앉아갖고 지는 석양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요. 막내야, 어 누나, 요즘 내가 생각이 많다. 돈도 이제 바닥이 나고 누나가 하던 가게도 전부 다 딴 사람한테 넘어갔어. 누나가 이렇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니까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짜이야, 죽는 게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플까? 누나 왜 그래 갑자기? 죽으려면 쉽게도 죽지만 어려운 일이야. 짜이 형도 이제 옛날에 자살을 생각했던 적이 있었고 두 번을 실행을 합니다. 자살이고 사람이 죽는다는 게 용기 없는 사람들한테는 용기가 있어야 돼. 똘끼도 있어야 되고 용기도 있어야 되거든요. 아무나 죽지 못해요. 특히 봉철이 같은 애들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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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 거지. 짜이야, 만약에 누나가 주님 곁으로 가고 싶다고 그러면 네가 양귀비 꽃을 좀 구해다 줄 수 있겠니? 아니, 양귀비 꽃이 뭐야? 아편 아니야, 양귀비 꽃이? 그거 하고 가겠다는 얘긴가? 이 누나가 얼마나 힘들면 이런 말을 하실까? 몇십 년 만에 처음으로 누나가 눈물이 뚝뚝뚝뚝 흘립니다. 너무너무 힘들었대요. 남편도 바카라 때문에 가고 그 많던 돈 바카라에 다 해먹고 집안에서 유일하게 누나 하나 바라보고 모든 사람이 살았는데 모든 거 다 잊어먹고 일본 가게도 넘어가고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자이야, 누나가 왜 바카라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후회가 된다 정말로. 근데 그 어떤 말도 위로가 안 되는, 그냥 옆에서 들어주는 거예요. 누나가 이렇게 되기까지 짜이 형도 한몫을 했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막내야, 어 누나, 약속 하나 하자. 뭔데? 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누나도 죽는 게 무섭거든. 정말 죽을 때 고통 없이 죽고 싶다. 알겠어 누나, 알겠는데 그런 날은 안 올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지요? 짜요! 누나 게임이 벌써 이십 년이에요. 이십 년. 이십 년을 카드를 깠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겠습니까? 누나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또 가슴이 뭉클해지는 거예요. 짜이 형이 옆에서 이럽니다. 누나, 만약에 누나가 가면 나도 같이 가줄게. 이 새끼 봐라, 이거 에이전트로서의 자질이 충분한데? 너 이 새끼 그 거짓말 진짜야? 아이, 정말이야. 나 누나 없는 세상은 재미가 없어. 뭐 우리 큰형한테 얘기할 거야, 작은 형한테 얘기할 거야. 나한테 누나밖에 없어, 형제는. 짜형이 이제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이 척박한 세상에 내 편 하나 있구나. 그래도 이 새끼는 진심이든 거짓이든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그러면서 마음이 살짝 풀립니다. 이제 누나하고 처음으로 진실한 대화를 합니다. 형제간의 바카라로 점철된 인생들 징역 가고 이혼하고 결혼하고 돈 다 까먹고 모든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대화를 하는 매 순간 순간 순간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미어지고 미안하든지. 아무튼 누나랑 이제 대화가 끝이 났고 결론은 뭐냐? 짜요! 다시 한번 게임을 <laughs> 하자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역시나입니다. 이번에도 또 와서 집니다. 졌어. 공항으로 가는데 택시 안에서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아무 말도. 이 순간이 가장 고통스러워요. 게임을 한 사람이건 에이전트건 정적이 흐릅니다. 침 꼴딱 넘어가는 소리만 들려요. 막내야, 누나 간다. 어, 그래 누나 조심히 들어가. 또 봐. 그래 막내야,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간다 누나. 이제 누나 말이 계속 귀에 거슬리는 거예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누나는 일본으로 돌아가서 주님 곁으로 가려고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허탈해서 하, 야쿠자 매형하고 사이에 낳은 딸이 하나 있었어. 이 딸내미가 어려. 아빠 바카라로 돌아가셔. 엄마 바카라에서 자살해. 이런 거는 세계적으로도 사례를 찾아보기가 힘들거든요. 진짜로. 엄마 바카라, 아빠 바카라 두 분 다 바카라 때문에 세상을 등지는 거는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이 어린 게 딸내미가 눈에 밟히더래요. 그래서 차마 못했다 그러더라고요. 이후 한동안 누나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예, 누나도 대가 있어. 이제 끝인 거야. 끝이면 어떻게? 다시 시작이야. 바닥을 짚어야 다시 올라가거든요. 물속에 빠졌을 때 바닥을 딛고 올라가는 게 제일 빠른 거지 중간에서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못 올라갑니다. 밟고 추진력으로 띵 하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지금의 누나는 어떠냐? 갑부됐답니다. 갑부. 어떻게 갑부가 됐느냐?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요. 십 년 전이에요. 지금도 바카라로 다니신답니다. 마카오에. 아무튼 누나가 간 이후로 에이전트 일도 꾸준히 하고 생바도 잘 풀려갑니다. 돈도 꽤 많이 모았어요. 이때 어떻게 됐을까요? 갈 때 가더라도 좋아요 하나씩만 눌러주고 가세요. 형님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